브라보 마이 라이프. 더 나은 삶을 위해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하는 선택. 오늘 매물은 지축역반도유보라 104동 고층 34평 A타입 전세가 3억 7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지축역반도유보라를 검색하시고 OK 한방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단지 시설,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지축역반도유보라 104동 고층 34평 A타입의 경우 전세가 3억 7천만 원의 거래가 가능하며 시스템 에어컨 2개, 단지 조망 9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3호선 지축역 도보 5분 거리, 단지 인근 교육시설, 근린공원으로 주변 녹지 풍부, 스타필드 고양, 이케아 등 근접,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 인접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지축역반도유보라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549세대로 구성되는데요. 2019년 11월 준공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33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단지 시설도 살펴볼게요. 놀이터, 경로당, 도서관, 커뮤니티 센터, 단지 조경 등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들이 단지에서 가깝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고양고등학교와 고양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고양고등학교의 경우 버스 10분대 거리, 고양중학교의 경우도 역시 버스 10분대 거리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지축반도유보라, OK 한방부동산을 찾아주세요.